자, 안녕하세요. 캡틴 조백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내가 유튜브 영상을 찍는데 10월 초에 일부 투어 선수들이 골프존 카운티 선산 CC에서 대회가 있습니다. 제가 그걸 미리 체험해보고자 오늘은 풀백에서 일부 투어들이 어떻게 코스 매니지먼트를 하는지 제가 간접 체험을 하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이제 투어 선수들보다 비거리가 안 나가기 때문에 블루나 화이트에서 쳐야 되는데, 백티에서 치되 제가 투어 선수들은 캐리 거리가 한 260에서 270, 80 정도 나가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제가 코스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백티에서 좌측 200 선상이 나무 두 그루 있는 데가 280m입니다. 우리는 보통 치면, 아마추어들은 치면 IP가 250, 그럼 제가 240 날아가니까 IP 근처로 날아가겠죠. 네, 여기서 제가 쳐서 얼마나 날아가는지도 확인해 보고, IP까지가 250이니까 제가 10m 전에 떨어지거나 IP까지 가거나 하면 여기서 250이 날아간 겁니다. 그리고 핀까지 거리는 얼마인지, 이론상으로는 492m니까 250이 날아가면 240이 남겠죠. 보통 투어 선수들은 여기서 4번 아이언하고 5번 아이언으로 투어할 것 같아요. 자, 가볼까요? IP보다 지금 한 5m 정도? 예, 짧았는 것 같아요. 5m보다. 그러면 245, 그러니까 내리막이 한 7m 정도 되니까 한 240 캐리가 날아갔지 않나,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P와 제 공이 보면 거의 한 10m는 조금 안 되고, 10m는 조금 안 되고, 여기까지가 거의 254m. 그리고 직선으로 만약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딱 7m 부족합니다. 그럼 제가 정확하게 248m가 오는 거죠. 맞죠, 그죠? 오케이. 그리고 일부 투어 선수들은 여기에서 IP에서 어디까지 오냐면 페어웨이가 끝나는 지점이 20m, 271m, 페어웨이 끝 선상이나 저걸 살짝 넘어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얼마나 멀리 치는 거야. 자, 여기서는 그러면 핀까지가 240, 250, 한 245m 정도 남았기 때문에 저는 UT를 가지고 서드를 공격해 봅니다. 그러면 최소 내가 좋아하는 거리가 75에서 80. 내가 요거를 좀 컨트롤을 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 정도 가면 한 75, 80 남았는 것 같아요. 가보실게요. 캐디! 예. 56도 60.
예. 52도.
자, 지금 보면, 자, 요거 IP를 한번 찍어주세요. 자, 여기 IP에서 제가 한번 발걸음을 재볼게요. 자, 우리 이 유튜브 프로님들도 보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일곱, 30m. 그러니까 프로들이 백티에서 치면 페어웨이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러프로 와서도 멀리 보낼 것인가, 여기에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잘 선택하셔가지고 이 러프의 길이를 보시면 이 손가락 보이죠? 다 들어갑니다. 이만큼 들어가니까 러프가 이만큼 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러프에 들어가면 플라이도 나고, 뭐 프로님도 알아서 치시겠지만 아마추어들은 이런 러프에 들어가면 감기기가 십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해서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통 프로님들은 아까 거기서 280, 300을 때리면 아이언 4번, 뭐 util 뭐 이런 걸로 다 two on이 되죠. 근데 아마추어들은 이쯤 와서 끊어가는 게 사실상 페어웨이 끝 조기에 놔두는 게 정말 베스트하죠. 왜냐하면 제가 75에서 80 남긴다고 했는데 지금 62.3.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62도를 가지고 제가 스핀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2도로 스피드와 탄도를 내 가지고 한번 적당한 위치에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보통 러프에서 플라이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저는 헤드 로프트죠. 로프트를 2도에서 4도 정도 더 눕혀 가지고 탄도로 거리를 좀 조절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린에서 핀을 오버하지 않고 잘 붙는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한데 지금 제 볼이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자기 피치마크죠, divot. 그래서 잘했죠. 이쪽을 봤을 때, 그린이 계속 올라오고 이쪽에 벙커가 있기 때문에 요 마운드가 완전 라이를 약간 지배하죠. 그래서 볼 쪽에서는 좌측, 홀컵 반대편에서는 우측 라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약간 오르막 라이에 좌측하고 살짝 우측이 섞여 있는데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좌측이 좀 많았네요. 이 정도는 홀아웃. 이렇게 하면 아마추어는 쉽게 파, 프로님들은 버디를 해야 되겠죠. 이상 1번 홀 끝!